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어. 이거 맛있다.
사장님, 여기 육수 좀 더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러네. 응? 건고추. 사장님, 저희 볶음밥 하나 볶아주시겠어요? 다 가져가.
나도 가져갈 거야. 다 가져가지 마.
아, 먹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네덜란드 정원이 지금 꽃이 굉장히 만발해가지고 여기가 이번에 리뉴얼해서 고흐의 정원.
아, 그래요? 고흐, 뱅고흐.
어쨌든 뭐 이렇게 아 여기 가면 좋겠다. 여기 봐봐요.
어디요? 아, 알겠습니다.
남겨놨다 나중에 또 와요.
감사합니다.
아, 한꺼번에요?
우리 순천만 왔어요. 안녕하세요. 왜 안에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 더워. 집에 갈래.
우리 어디가?
오늘 가이드 신여.
가이드야?
억새길, 아니, 개울길로 가야 돼. 비켜달래. 부럽다. 역시 돈 많으면 다 타.
<laughs>
갈 때 이쁘다. 아버지의 등대래. 감동적이다.
눈물 저기 하자. 여기 있잖아, 사람 올라.
야, 여긴 엄마의 정원이. 너네 엄마 무시하냐? 아버지 정원은 보고. 어머니의 사랑은 말이 없어라. 아, <laughs> 고마워라. 등에 살아.
야, 이거 진짜 예뻐.
왜?
거나 이거 치고. 야, 나비 진짜 예쁘게 생겼다.
이라.
노랑나비.
웁찌 웁찌.
여기서 이제 빠져나가서 다시 영국 정원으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라인으로.
야, 요즘 영국 좀 코로나 심하지 않냐?
일본 정원도 있는데?
아까 그러니까 일본이랑 가라.
야, 잘 가라. 고생 많았다. 야.
길어 보이게.
뭘로 찍어줘?
길 길어 보이게? 아, 미안하다.
여기가 일본이네.
일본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일본 한번 가볼까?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
가깝고도 일본어인 줄 알았어요.
가깝고도 먼 나라 데스.
근데 여기 일본이 일본 느낌 나긴 한다.
그치? 아기자기한 스타일.
닭도리타.
다복은 다 또리타.
야키토리.
다들 일본어 잘하네. 핸들 이빠이 꺾어.
얘들아, 일본 다 봤다. 이거 패키지 아니야?
야, 일본.
<laughs>
야, 영국식 영어 사용해야 돼. 여기서 뭔지 알지? I can't speak English very well.
영국 망했어요. 망했어.
영국은 뭐가 있지?
여왕.
무슨 궁전이지?
영국?
알함브라의 궁전.
<laughs> 뭐라고? 불알 아니고.
응?
<laughs>
그거 있잖아. 알함브라.
그래, 알함브라.
알함브라라 했어.
네 알함브라리 했잖아, 미친놈아.
내가 언제? 너네 듣고 싶은 대로 들어.
얘네랑 놀기 싫어요.
좋겠다, 넌 두 개나 있어서.
아이.
부산 동백나무,
광주바다.
어딨어? 은행나무.
은행나무 몰랐어.
그래서 똥냄새가 나는구만.
어쩐지 은행이 그렇게
<laughs>
은행이 너무 많아.
많더라고.
전라남도도 은행나무야.
전라도와 경상도를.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이래서 리더를 잘 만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니까 야, 지금 몇 번을 도는 거야 여기를.
하, 진짜 돌아버리겠네.
그럼 다시 또 네덜란드 지나야 돼?
어.
여자 안 거칠 거야? <laughs> 또 보지 마.
금지, 금지, 금지. 나 안 봐.
야, 보면 죽어, 보면 죽어.
아, 지겨워. 아, 나 봤어.
아,
짜증나. 아, 네덜란드 너무 크게 있어.
근데 네덜란드가 이쁘게 해놨지?
그러니까.
나 무궁화 보고 싶은데?
뭐.
나도. 왜?
너 한국이 좋냐?
<laughs>
신영 한국 여자, 외국 여자.
나는 일본.
자본주의의 꿀맛이다, 저게. 여기 기업이 다 투자했나봐. 하나은행 정원 막 이런 게 있네.
아, 진짜?
아, 그래서 참여정원이네.
네, 광주은행도 있네.
광주은행도 있다.
야, 기아 어딨냐?
야, 기아 분발해라.
진짜.
진짜. 공사도 있고.
기아! <laughs> 관계자 보고 있... 라쿠카라차.
아, 근데 멕시코 느낌이 있네.
너 가봤냐?
나 안 가봤어.
어, 멕시코 그
왔냐?
타코.
유명한 여자 화가 이름
여자?
야,
누구지? 어, 그분 이름 뭐지?
너 또 예술에 일가견 있는 척 하지 마.
프리다 칼로. 그래.
작품 하나 대보세요. 오픈북이냐?
멕시코의 화가.
오픈북 시험이냐?
독일 정원 가나요?
안 가요.
안 가요.
아, 왜 이렇게 안 가는 데가 많아요, 이 여행.
야, 폭스바겐밖에 없구만, 뭘 봐.
야, 독일 느낌 난다.
아니, 무슨 독일 느낌 나는 거야, 제발.
<laughs> 야, 어디?
아, 야, 근데 여기가 스카이큐브가 저거야?
어.
몇 명이서 탈 수 있어?
3명 정도 사진 않을까?
그럼 안 탈래. 너희도 안 타고 싶어. <laughs>
저기 갈 거예요.
야, 저기가 봉화언덕이냐?
갑시다. 어떻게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어차피 나가는 길이라 가긴 가야 돼요.
아, 좋아. 신혁 코스 잘 짰네.
야, 근데 왜 프랑스는 안 가시냐?
프랑스?
어.
프랑스 없어.
프랑스 없어.
프랑스는 있다.
이래, 봐봐. 야, 얘 이상해.
기다려봐요. 이 근처 어디예요?
얘 잘라야 돼.
기다려.
저 널뛰기 할 사람.
야, 널뛰기 한번 하실 분.
내가 너희 다 날릴 수 있어. 야, 이것도 있네.
야, 우리 윷놀이 좀 도박 한번 할까?
야, 우리 이거.
나 할래!
시작.
내가 해야 돼?
밟지 말고. 신경 가는 거지. 밟지 말고.
안 맞아, 우리.
신경 뛰고. 저기 뺑뺑 돌아서 올라가는 거야?
어.
와우.
열받아?
아니.
나 열받아, 지금.
우리 노래 한 곡 하면서 갈까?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그래서.
겨드랑이가 시원해요. 들어보세요 한번.
아, 나 했어. 아, 짜증.
<laughs> 효과 좋네요.
정상에 왔습니다.
출구이다, 출구. 우리 올라다 내려오는 사람이 없어.
아직 해가 지려면 1시간 반이 남았습니다.
목말라.
아니 물 좀 싸다녀. 오줌만 싸지 말고.
아, 야, 저기 자판기 있다.
아, 돈 없어.
야, 계좌이체 해주면 안 돼.
소원을 말해봐. 낭만 연인길. 야, 우리 가지 말자. 연인들만 가네요. 언제까지 만나나 보자.
야, 저기도 있어.
자판기, 삼성페이.
아니 동전이 없어. 요즘 누가 동전 갖고 다녀. 순천시 공무원 반성하세요.
야, 저기 카페 있는데?
요즘 와우.
순천 맛이
칭찬할게요. <laughs> 잘 꾸몄어요.
맛있다.
그 우리의 thirsty를 극대화시키면서 약간 사막의 오아시스.
자, 제일 맛있게 먹기 위해.
순천시 공무원 사랑해요.
카페 가볼까?
중국 같아. 어디까지 가야 하죠?
이제 한 3분 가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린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봐, 거나.
응?
등산하나봐.
등산?
딱 등산하고 흙 터는 소리 아니야?
이씨.
많이 출렁거리는데?
뭐야? 그렇게 가도 돼?
왜 저러시는 거야?
몰라, 이상해.
진짜.
방금 출렁인 다리보다 내 뱃살이 더 출렁거린다. 손 내려.
<laughs> 야, 오르막길이다. 너가 좋아하는.
너무 오르막인데? 카메라 끄겠습니다.
좋습니다.
순천 다시는 안 와.
조심 조심. 아, 뭐 누른 것 같아.
빨간색 버튼 누르면 돼. 사람 개 많아.
전문가네, 많네.
얘들아, 여기 내 앵글에 들어와.